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이입니다. <laughs> 지금 차 안에 있고요. 그래서 얼굴 잘 안 보이는데, 아, 보인다. 응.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은 노무사입니다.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laughs> 그래서 같은 노무사 동기고요. 동기랑 만나서 그냥 밥 먹고 하려고, 같은 분당 사람이거든요. 아, 분당 사람은 아니지. 분당에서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만났습니다. 아, AK?
어.
지금 여기 사람 많네. 아, 여기 들어가는 데 있지 않아? 그냥 순회 가, 순회.
왜 이렇게 많지?
아니면 정자까지 가도 되고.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노래 왜? 어떤 콘서트를 다녀오셨죠? 누구?
H.O.T 콘서트를 다녀왔어요.
어? 진짜? 저도 H.O.T는 잘 모르는데. 이 아재예요, 아재. 이게 바로 세대 차이 아닙니까? <laughs> 모르는 사람 많다니까?
아니,
좀 최신 노래 없어, 최신 노래?
또 최신곡 들어줘야죠.
이 노래 잠깐만 내가 맞춰볼게. 음은 아는데. 빠빠빠. 이거 모모랜드의 뿜뿜.
뺨입니다, 뺨.
아, 맞다.
소연이 남미 제가 추천했어요.
맞아요. 오빠가 남미 여행을 노무사 합격하자마자 갔다 왔거든요.
아, 합격하기 전에.
합격하기 전에.
잠시 후 이어서 70m 앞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이 오빠는 합격 소식을 노무사 합격하고, 아니, 합격 소식을 브라질에서 받은 거야?
브라질. 브라질에서.
그리고 바로 출국한 거야?
브라, 입국했죠.
아니, 그러니까 입국한 거야?
면접 보러.
대박. 면접, 아, 맞다. 3차 면접. 그때 오빠가 당시에 남미를 갔을 때 저는 남미는 내가 범접할 수 없는 대륙이라고 생각했어.
음,
그래서 이런 케이스가 굉장히 특별한 케이스라고 생각을 해서 당시에는 남미를 갈 생각은 꿈도 못 꿨지. 그냥 신기하다고만 생각을 했었어.
음.
근데 막상 가니까 너무 좋더라고. 거기도 사람 사는 동네고.
있잖아, 나는 몽골 갔다 왔어.
아, 몽골? 아, 맞다. 몽골 갔지? 맞다. 이따가 촬영할 때 몽골 얘기 좀 해줘. 몽골 어땠어? 좋았어?
몽골은 남미 갔다 왔으면 뭐 꿀이지.
아, 진짜?
힘든 게 없으니까.
힘든 게 없다고 몽골이?
응.
왜? 거기 사막이잖아.
힘든 거. 그러니까 하루 정도 힘든데 우유니에 비하면은 뭐.
아, 그래?
음. 그리고 우유니보다 그 별은 더 잘 보이고.
그럼 다음엔 사하라 사막 부시는 건 어때요? 사하라 사막도 좋은데.
아, 이제 여행 갈 그럴 여유가 있을지.
아, 맞다. 그때 퇴사하고 이제 가신 거예요?
그땐 여름휴가.
여름 휴가, 아, 휴가로 간 거야?
휴가로.
퇴사가 아니라?
음.
바로 취업했네.
좀 본인이 선택할 수 있다.
아, 선택할 수 있어요?
어.
회사를 갈 수 있는 걸?
자기가 회사를 선택할 수 있다.
아, 회사 선택해서 갔어요?
그건 아닌데.
<laughs> 선택권이 있나요?
선택권은 좀 있죠. 아, 좀 넓은 데 가요. 좌회전
좋다, 여기 딱 좋다. 오빠도 찍어? 안 찍어?
찍어야지.
오, 찍는구나.
시원해.
맛있는데?
응?
맛있는데?
응, 맛있지?
여기 처음이야. 나 그때 나 없었어.
아니야. 오빠 왔었어, 여기.
나 없었어.
오빠랑 너무 오래돼서 기억을 못하는 것 같아. 그때 우리 2년 전이었어, 2년 전. 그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 합격하고 나서 수습하기 전까지가 제일 좋았지 않았어?
그치.
그때가 제일 아무 고민 없었을 때.
그때 인생이 다 끝난 줄 알았지.
인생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나긴 무슨 새로운.
새로운 시작.
근데 오빠는 회사랑 법인 다 해봤잖아. 법인이 더 잘 맞는 것 같아?
볼까? 나? 어.
그래서 사람 스타일이 다 있는 건데, 그치?
어.
나는 어디 가도 잘 맞을 것 같아. 회사 같아? 아니면은 법인이 더 잘 맞을 것 같지?
너 법인이 좋다. 근데 법인, 그냥, 회사보다는.
그치?
여러 명에 맞춰야 되는 데보다는, 어.
회사는? 나는 그러면 법인.
꼭 노무사로 돈을 벌 필요는 없잖아, 근데. 이것저것 하면서 노무사 일을 약간 부가적으로 하면은,
나 법인 생활 안 하니까 까먹었어.
하면 돼. 나도 까먹었는데.
지금 아직도 이슈인 게 그 근로시간 이슈지. 또 뭐가 이슈야?
근로시간 계속 이슈죠. 최저임금이랑.
왜 갑자기 존댓말 써요? <laughs> 최저임금이랑, 잠깐만, 최저임금도 까먹었다.
<laughs> 근로시간 최저임금.
7,530원. 맞지?
두 달 남았지.
어. 그것도 뭐 하면은 또 악플 달려. 모른다고.
고를 수 있지.
아니, 노무사가 그것도 모르냐고.
<laughs> 이래. 내가 진호이를 갔는데, 이겼어.
오, 이겼어?
응. 어떤 사건이었냐면은, 재밌어. 사건이 재밌어.
이거 밝히면 안 되지?
네가 판단해. 일단.
그 직원이 그걸 했어?
해서,
아, 그 옆 직원이 했어?
아니, 지금 옆 직원은 자기한테 그렇게 시켰으니까.
아, 그거 왜 해? 그 옆 직원이.
위원들도 누가 거짓말 치는지 모르니까.
어, 나도 그래서 갑자기 노무사 하고 싶다.
김현장 갔다, 김현장.
어디 쪽에? 뭐, 김앤장 갔다고? 와, 대박. 진짜? 와,
빨리.
대박이다. 부럽다.
아니, 너가 더 부럽지. 왜 몇 시 일어나, 아침에?
7시?
일어나서 뭐해?
일어나.
아침 먹고.
이제 아침 먹고 댓글을 봐.
신고할.
아, 신고는 안 해. 매워.